우리 함께 가보자. 너와 나 손 꼭 잡고 아리랑 고개 이리 넘어 태양을 누리라.
안녕하세요. 마술사 김민영입니다. 바로 제주의 그날 1948년 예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푸른 꿈과 희망 그리고 사랑입니다. 1948년 평화로웠던 한 마을에 울려 퍼진 한 발의 총성. 그렇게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그 속으로 우리의 꿈과 희망과 사랑이 흩어져 사라져갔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슴속에 꿈과 희망과 사랑이 남아있는 한 그것은 온전하게 보존될 수 있을 것입니다.
푸르렀던 우리의 꿈과 희망, 그리고 우리의 사랑. 이것들이 있기에 우리의 미래는 더욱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 사실 오늘 주제가 또 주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연자인 저로서도 마음이 좀 숙연해지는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잠깐의 분위기를 바꿔보자. 제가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선물. 와. <laughs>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그냥 드릴 순 없고 막간의 게임을 통해서 저를 이기게 되면 시청자 모든 분들께 제가 책임지고 선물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도와주실 우리 관객분 한 분만 모실 텐데요. 네, 잠시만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게임 오목 두실 줄 아시나요?
네.
오목.
네.
자신의 돌을 일렬로 나란히 놓았을 때 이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죠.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투명한 아크릴 판이 있습니다. 총 9칸으로 이루어져 있고 저의 패는 이렇게 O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리고 본인의 패는 X라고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먼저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5번에 놓았습니다. 1, 2, 3, 4, 5번에 놓았습니다. 본인의 패 몇 번에 놓으시겠습니까? 첫 번째 패입니다.
1번이요.
1번이요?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패 1번. 이 X 마크가 이겨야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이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렇다면은 저는요, 요렇게 한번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의 패 몇 번에 놓을까요?
4번이요.
4번이요.
네.
아, 네.
저의 진로를 방해를 해주셨어요. 참고로 대각선이든 뭐 세로든 상관이 없습니다. 일렬로 나란히 노는 패가 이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저는요, 이번에는 이렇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패 몇 번에 놓을까요?
3번.
3번이요. 3번이면 네, 보기보단 똑똑하십니다. 저의 진로를 또 방해를 해주셨어요. 그렇다면 저는요, 이번엔 예, 큰일 날 뻔했네요. 가운데를 잘 막아줘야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본인의 패 몇 번에 놓을까요?
8번.
8번이요. 본인의 패를 8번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마지막 저의 패죠. 9번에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됐죠?
비겼어요.
비겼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저를 이겨야지만 선물을 나눠드린다고 해서 <laughs> 참고로 비겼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드릴 선물이 사라졌습니다. 모두 이 사람 때문이고요. <laughs> 사실 이 게임을 진행한 이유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바로 제주의 그날은요, 결코 저 혼자만 기억을 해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잊지 않고 기억을 할 때 비로소 그 가치가 더 올라가는 거겠죠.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관객분이 계시지 않았으면 이 게임조차 진행을 할 수가 없었겠죠. 사실 이 게임의 내면을 보게 되면 한 조각의 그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선물은요, 어떤 물질적인 선물이 아니라 제주의 그날을 기억할 수 있는 소중한 순간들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마술사 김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